그 다음에 이제 그 서로 차수가 다른 연립방정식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을 할 거냐 뭐 이런 얘기를 좀 하려고 예를 몇 개 들어줄게요. 2x제곱 0이라는 식이 있고 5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16이라는 식이 있어. 연립을 하고 싶어. 위에 거 2차지, 밑에 것도 1차지. 근데 내가 문자를 줄여야 된단 말이죠. 문자를 줄이는데 줄일 수가 없죠, 이건. 지금 가감, 소거, 대입 다 안 되는 상황이지, 지금. 그죠? 왜? 내가 이 y를 없애려고 y를 빼버리면 여기에 y가 안 사라져. x를 사라지려고 빼버려도 안 사라진다는 얘기죠. 그죠? 그렇다고 해서 이걸 변형해서 집어넣으면 4차 방정식을 풀어야 되는 문제가 생기죠. 그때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게 뭐냐면 요 0이에요, 0. 요 0이라는 애 덕분에. 요 뒤에 상수가 있으면 이 식이 별로 의미가 없는데 이 0이 있으면 요 앞에가 인수분해 되는지에 대한 고민을 좀 해봐야 돼요. 그러면 이 2차식이 뭘로 바뀌는 거냐면 1차식 두 개로 바뀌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1차식하고 2차식이니까 뒤집어서 대입하면 되겠지. 그지? 대입을 하면 풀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저거는 2x제곱 마이너스 3xy 플러스 y제곱은 0이라는 애가 2, 1, 1, 1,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이렇게 되죠. 그래서 2x는 y 또는 x는 y가 되지. 그러면 이 연립방정식이 두 개가 되는 거예요. 2x는 y하고 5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16이라는 거 하나 풀고 x는 y하고 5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16이라는 거 하나 더 풀어라 이 얘기지. 그러니까 두 개의 연립방정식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럼 이게 차수가 다르니까 대입하는 게 제일 좋다고 했었죠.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5x제곱 마이너스 4x제곱은 16이니까 16, x는 뿔마 4, y는 뿔마니까 여기 뿔마 4니까 뿔마 8이 되죠. 복고동순. 복고동순 무슨 얘기야? 이 중복되는 부호는 순서대로다. 플러스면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다. 이 뜻이야. 복고동순. 이걸 다르게 써도 돼. 이렇게 써도 돼. 8 또는 x는 마이너스 4, y는 마이너스 8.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그럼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집어넣으면 4x제곱이 16이 되겠죠. x제곱이 x제곱이 4. 그럼 x는 뿔마 2, y는 뿔마 2. 그치? 역시 복고동순.
그럼 이렇게 풀리게 되죠. 이런 경우, 요 0, 이게 되게 고마운 존재지. 0이라는 게 되게 고마운 존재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이제, 우리가 이제 무슨 짓을 하게 되냐면, 자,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은 7이죠. 4x제곱 마이너스 9xy 플러스 y제곱은 마이너스 14지. 그죠? 자, 이거 풀어라 했다고. 여기도 0이 없고 여기도 0이 없지. 그러니까 두 개를 갖고 더하기 빼기 어쩌고 저쩌고 해봐도 문자가 다 사라지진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핵심은 아까 뭐 2차식일 때 0이 있으면 좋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 두 개를 갖고 0을 만들어 버리는 거죠. 위에 거에 두 배를 해서 더해 버리는 거예요. 그쵸? 위에 거에 두 배를 해서 더해 버리면 6x제곱 마이너스 11xy 플러스 3y제곱이 0이 되잖아. 이걸 만드는 게 중요하다 이거죠. 그래야지 내가 1차식으로 쪼갤 거니까. 그치? 네. 그래서 이게 3, 2, 3, 1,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3x 마이너스 y, 2x 마이너스 3y는 0. 그래서 3x는 y던지 2x가 3y라는 식 나오죠. 그러면 뭐 여기다 여기 얘랑 얘는 어차피 이 식에서 왔다고도 볼 수 있고 이 식에서 왔다고 볼 수도 있잖아. 어차피 이거 두 식에서 온 거기 때문에 둘 중 아무거랑이랑 연립해도 돼요. 그럼 연립할 때 큰 놈하고 해, 작은 놈하고 해? 작은 놈하고 하는 게 편하죠. 그러니까 이 문제는 3x는 y하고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은 7하고 또는 2x는 3y하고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은 7하고 요 문제를 풀게 되는 거죠. 요거 이제 아까랑 똑같이 풀면 되는 거. 오케이? 중요한 건 2차식들을 어떻게 해결할 거냐, 이제 그런 문제가 돼요. 2차식끼리 어떻게 할 수 있으면 하는 건데, 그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애들을 굳이 인수분해를 찾을 필요는 없죠. x 플러스 y제곱이 뭐 7이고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 3이다. 이거는 보기만 2차지 실제로는 이게 xy고 xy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런 건 문제가 안 되죠. 이런 건 전혀. 이런 건 전혀 문제가 안 돼요. 그냥 1차식처럼 풀어도 된다고. 문자를 x로 볼 게 아니라 x제곱을 한 문자로 보고 y제곱을 한 문자로 보면 미지수 두 개, 식 두 개니까 그냥 해결이 되는 건데, 이런 건 문제가 안 되는데 이제 곱해져 있는 애들, 요런 애들이 이제 문제인 거니까. 사라지는지 안 사라지는지를 보고 그게 사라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할 때는 상수를 0을 만들어주는 게 제일 좋다. 그죠? 그러면 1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면 대입을 하기가 편하기 때문에 편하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요.